하이.
들어봐, 들어봐. 들었다.
근데 칼찌 아닌 연기가 잘 들어가서 너무
웽, 칼찌 있단당. 계속 터널링을 하는구만.
너 그래봤자 게임 개망했어. 힐?
크크. 크크, 크크 리셔스.
똥님아, 나 구구일만 해줘.
응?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그 구상 좀 내려놔봐.
그거 아닌데?
구상 내려놔봐.
알았어, 가져. 알았어, 가져와, 가져와.
나 신념 한 번만 쓸게.
알았어, 알았어.
됐다.
아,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Thank you. 신념이 채워지지 않아서.
아, 참나.
신념 채웠다.
저 작질까요? 저 작질까요?
어, 우리 쳐다도 안 봐. 우리 존나 개무시해.
응.
얘 빰부들 있어요.
오케이.
어.
반부줄 브루탈
안, 안 된다, 안 된다. 나 그럼 신념 써서 도망가야겠다.
원간 차스.
아, <laughs> 폭지 맞았다.
찌 맞았다.
도망가. 잘 있게.
진짜.
<laughs> 잘 있게나.
잘 가시게.
폭 진짜.
응. 잘 있게.
어떡해.
폭지나 맞게나.
히히히히히히히.
존나 구석 가서 플로 써야지.
어, 띠발.
플로.
어이.
나도 문 확인하러 갔다.
오겠다, 바로.
저한테 오고 있어요.
확인.
혼자로 감.
메롱.
나. 문 따는 중. 어, 저 문 보러 옴.
양쪽 다 따는
이거 그냥 저 누울 것 같거든요? 아니네.
아!
쫓기고 있었구나.
쫓기고 있었어요. 헐, 문 따주실?
이거 문 조금, 문 조금. 이거 신념 쓰실?
어, 어.
중.
벌써? 이야! 문으로 달려!
어딨어? 커버해줄게.
그, 다른 문 앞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여기 있어요.
빨리 와.
신념이 끝나간 듯, 응. 응, 어쩔?
빨리 와.
응? 티뱅이 존나해?
빨리 와.
벌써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